청사파 양평군청의 이재안 선수 대 홍사파의 의성군청의 안해용 선수의 대결입니다.
네, 금년 나이 29세, 184에 79.7kg입니다. 서울특별시가 고향이며 밭다리를 주특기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바로 지난해 설날대회, 보은대회 두 개 대회 연속 우승을 차지했던 이 체급의 강자입니다. 이재안.
네, 그렇습니다. 금년 이제 씨름 무대 8년 차인데 그렇다 성적이 없다가 작년부터 두각을 보여준 선수죠.
네, 홍사파를 메고 의성군청의 안해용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금년 나이 33, 177에 79.5kg입니다. 대구광역시가 고향이며 밭다리를 주특기하는 선수죠.
네, 안해용 선수로서는 설욕전이 되겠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작년 2대회에서 바로 3대1로 패했는데 이번에는 설욕을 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바로 옆에 대구가 고향입니다. 안해용 선수. 아마도 지인들, 친구들, 뭐 친척들 많이 응원하러 왔을 겁니다.
네, 그리고 작년 12월 달에 또 사랑스러운 아들 안승윤이 또 탄생을 하게 되었죠.
네,
네, 아들을 위해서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답니다.
최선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8강전 두 번째 경기. 자, 청사파의 양평군청의 이재안, 홍사파의 의성군청의 안해용. 바로 작년 2014년 설날 대회 때 결승전에서 맞붙었던 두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작년도 기록으로 보면은 이재안 선수가 이 체급 태급급에서 승률이 66.67%로 제일 1위로 달리고 있고요.
네.
이 안해용 선수는 50%의 승률을 가지고 있으면서, 네, 안해용 선수 금년 나이 33, 177에 79.5kg 밭다리를 주특기하고 있으며 작년 2대회 태백급 1품에 등극한 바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안해용 선수입니다. 네. 다리 기술을 주특기로 하고 있죠. 자, 첫째 판입니다. 이재안 선수입니다.
금년 나이 29세, 184에 79.7kg 밭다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작년 이번 대회와 보험대회 우승을 차지한 바 있는 선수입니다.
네. 첫째 판. 자, 홍사파의 안해용이 설욕을 할 수 있을지
태백급 두 번째 경기 청사파 이재안, 청사파 안해용.
1분 경기입니다.
공격에 노리는 양 선수. 양 선수의 경기 시간은 1분의 경기 시간입니다.
자, 탐색전 15초 경과.
경기 시간 20초 경과.
밭다리!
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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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밭다리!
밭다리!
이재안, 번개 같은 밭다리 성공시킵니다.
예, 자신의 주특기 기술이죠. 예, 큰 키를 이용한 밭다리 기술로.
네. 네, 184cm의 이재안, 본인의 주특기 밭다리로 첫째 판을 따냅니다. 자, 저렇게 번개같이 기역자를 꺾여야 되는데 지금 되치기를 안해용이 시도했는데 늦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큰 키를 이용한 밭다리가 무서운 점이 상대의 중심의 허리를, 이재안 선수는 허리를 굽히고 있지만은 키 작은 안해용 선수는 허리를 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경기력의 기술력의 효과가 더욱 뛰어나다고 볼 수 있죠.
안해용이 들배지기로 되치기를 시도했는데 이미 늦었습니다.
네, 그 허리가 벌써 펴진 상태에서 뒤로 제치기 있기 때문에 중심 이동이 뒤로 가서 위험하게 되었죠.
네. 자, 안해용 첫째 판을 내줬고요.
우리나라의 33살 8강에 오른 선수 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아요.
네, 이 안해용 선수는 금년 7년 차에 씨름문화 7년 차입니다.
네.
군대를 현역을 갔다 오고 다시 복귀한 선수죠. 네, 이재안 선수의 가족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양평군청에 또 장성복 장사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작년도에 양평군청이 이 두 체급에 두 번씩 우승했죠.
네. 네. 양평군은 이제 그 다른 어떤 지자체보다 씨름에 대한 그 애정과 관심이 참 큰, 그리고 또 양평군민들도 많은 성원을 보내주고 있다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이 김선교 양평군수를 위해서 이 양평군에서는 이 씨름 응원하러 항상 와주었죠.
네. 둘째 판입니다. 양팀 감독.
네, 황영목 감독.
자, 둘째 판입니다.
첫 번째 판은 청사파를 메고 있는 양평군청 이재안 선수의 밭다리 기술이 성공을 했습니다. 두 번째 판
자, 배지기.
들배지기 시도하는 안해용.
헛다리!
밭다리, 다시 한번 밭다리, 밭다리! 풀렸습니다. 네, 이재안 다시 한번 밭다리 시도했는데 안해용이 잘 방어를 했고요.
순간적인 밭다리 기술로 배치기. 들배지기 시도했던 안해용.
두 선수의 주특기가 두 선수 모두 밭다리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경기 시간 20초 경과.
근데 이재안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체력적으로 약간의 열세를 너무 키가 크기 때문에 약간의 체력적 열세를 가지고 있고, 이 안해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키가 조금 작기 때문에 먼저 선제 공격으로 상대의 기선을
네.
들배지기 시도하는 안해용.
제압해야 됩니다.
청사빠 이재안이 약 7cm가 커요.
청사파 공격 지시 받습니다. 다시 한번 들배지기.
아, 배지기, 배지기. 안해용. 자, 이재안이 버팁니다.
남은 시간 20초.
20초 남았습니다. 둘째 판. 자, 버티는 이재안.
적극적으로 공격하지 않아 이재안 선수 경고받습니다.
자, 이재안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집니다. 지금 소극적인 방어.
그렇죠. 공격을 하지 않는다 해서 이제 경고를 주어졌습니다.
네. 경고가 주어졌죠. 다시 한번 배지기. 자, 둘째 판 4초, 3초. 그대로 경기 끝납니다. 둘째 판 끝났어요. 자, 이재안이 경고 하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안해용이 연장
그렇습니다.
안해용 선수 두 번째 판 1분의 경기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30초 더 잡기를 하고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네, 그렇죠. 안해용 선수는 더 잡기를 하게 되고
이재안 선수
네.
이재안 선수는 규정삿발을 잡게 되는 거죠.
자, 스탠딩 자세에서 30초 연장전을 치르게 되겠습니다. 서서 삿발을 잡고 안해용 선수는 본인이 잡고 싶은 만큼 삿발을 잡게 되겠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이 삿바가 우리 씨름에서는 경기력에 가장 큰 효과를 주는데 삿바를 더 잡음으로써 자기가 할 수 있는 기술의 공격력이 훨씬 더 높아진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다리 삿발을 보시는 바와 같이 본인이 잡고 싶은 만큼 틀어잡고요. 그러나 이제 이재안 선수는 재봉선까지만 삿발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규정대로.
예, 안해용 선수는 이 대퇴근 허벅지 뒤쪽까지 잡을 수 있으면서 예, 그에 반면 이재안 선수는 이 옆에 재봉선, 이름이 붙여져 있는 재봉선까지만 잡을 수 있죠.
네. 자, 연장 30초입니다. 한 판을 앞서고 있는 청사빠의 이재안. 불리한 상황.
예선전 경기에서 밀어치기, 잡채기, 무릎 등의 다양한 기술을 보여주면서 이재안 선수 8강 진출했고요. 안해용 선수 역시
자, 저렇게 삿바 잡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먼저 그 안해용이 깊게 틀어잡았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어깨 맞추는데 좀 무리가 있는 거죠.
네.
예, 들배지기!
연장 30초 들었습니다. 들었어요. 안해용.
소매거리! 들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자, 배지기, 배지기, 밀어치기 마무리.
배지기! 갑니다!
이렇게 유리합니다. 더 잡으면 1대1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안해용 선수 역시 저잡기에 기회가 왔을 때, 네, 들배지기 기술로 먼저 선제 공격을 하여서 마무리라는 모습.
잡아야죠.
네, 깔끔한 배지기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한 판을 만회했습니다. 자, 들배지기 번쩍 들어올려서 자, 밀어치기로 이제 마무리합니다.
네, 저 키가 큰 이재안 선수가 열십자로 다리가 벌어지면서 이 왼배지기 정확한 교과서적인 배지기가 들어갔습니다.
네. 자, 번쩍 들어 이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저 상황은.
네, 그리고 또 이 안해용 선수는 이 당기는 게 굉장히 많이 강합니다.
네.
예, 훈련할 때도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보면은 이 보통 이제 선수들보다도 30분에서 1시간 더 많이 훈련하는 성실한 선수죠.
네, 이제 셋째 판에서 4강 진출자가 가려지겠습니다. 지난해 두 개 대회 연속 우승을 차지했던 이재안 장사. 바로 그 설날 대회 때 조금 전에 보신 안해용 장사와 맞붙어서 승리를 거뒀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작년 2대회 설날 대회에서 자신의 생애 첫 태백 장사를 등극한 바 있죠.
네. 안해용 선수는 지금까지 이제 우승 경험이 없는데요. 아, 1품만 두 번, 2위만 두 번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장사 타이틀의 각오가 더 강하다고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실력 있는 선수인데 이 한 번 타이틀을 차지한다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네, 이 장사 타이틀 실력도 중요하지만은 예, 어느 정도 그날의 이제 운도 따라줘야 되고 컨디션도 있어야 되죠.
운, 컨디션, 대진운도 있어야 되고 상대방의 또 컨디션도 또 좌우를 할 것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태백급 같은 경우에는 이 선수들의 상대성에 맞물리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약간의 대진 운동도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안해용 선수에게 규정 삿바에 대한
자, 이재안 선수가 그 안해용 선수의 삿바에 이의를 제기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안해용 선수가 부심에게 이 삿바 측정기로 다리 삿바 측정을 받고 있습니다.
저기서 이제 안해용 선수가 규정대로 안 냈을 경우에는 안해용이 경고.
네, 규정대로 맸다고 나왔네요.
아, 그럼 이재안 선수가 경고를 하나 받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의를 제기한 선수가 경고를 받습니다.
세 번째 판 양평 이재안 선수가 상대 선수 삿발을 잡는 과정에서
네. 이제 연장전에 돌입하면 또 이재안 선수가 불리해지는 상황이 되는 건데.
네, <laughs> 경고를 한 개 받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 중에도 경고를 1회 더 추가하게 되면은 바로 더잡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재안 선수에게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2009년도에 의성군청에 입단을 해서 꾸준하게 준결승전 결승전을 진출하고 있는 안해용 선수입니다만
자, 셋째 판 신택상 감독입니다.
아쉽게도 아직 장사 타격이 없습니다.
황경목 감독.
그중에 또 복수전을 펼칠 상대가 현재 삿발을 잡고 있는 이재안 선수인데요. 과연 이곳 정상에서 복수전을 성공시킬 수 있을 것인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판.
첫 번째 판 이재안 선수의 밭다리, 두 번째 판 안해용 선수의 들배지기, 세 번째 판
셋째 판.
먼저 선제공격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 예, 안해용 선수 들배지기가 들어가다 마네요.
네. 배지기 안해용. 덧거리, 덧거리. 자, 덧거리. 아, 풀렸습니다. 안해용 덧거리 시도했는데요. 자, 삿발을 놓치고 있는 이재안입니다. 오른 삿발 놓치고 있고요.
홍사파 공격 지시 받습니다.
네, 홍사파 안해용 선수가 먼저 손을 풀었다 해서, 예, 공격 지시가 나왔습니다.
자, 삿발가 풀렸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마치 그 레슬링처럼 말이죠. 자, 안해용이 잡았어요.
네, 안해용 선수가 공격하지 않으면서 경고를 받았죠.
자, 두 선수 모두 경고 하나씩이에요. 18초 남았습니다. 15초. 아, 여기서 13초를 남긴 상황에서 이재안 선수에게 경고가 하나 더 주어졌어요.
네, 네, 공격을 하지 않는다 해서, 네, 촉진율에 의해서,
네. 자, 여기서 그렇다면 경기를 중단시킨 상황에서 바로 안해용이 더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더잡기가 바로 더잡기를 하죠.
13초 남은 상황에서 자, 스탠딩 자세에서 안해용이 조금 전에 연장전에서 보신 바와 같이 힘껏 틀어잡고
네, 더잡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경기 진행 중에 경기가 멈춰주면서
13초. 충분하죠, 시간은.
네, 충분합니다. 이 씨름은 또 1초 내에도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13초, 네, 넉넉한 시간입니다.
네.
잘 활용할 것인지,
이재안이 과연 안해용에게 무릎을 꿇을 것인지, 안해용 서력에 성공할 것인지 아주
것인지 세 번째 판 남은
네, 바로
유리한 고지를 지금 점령하고 있어요.
작년도 이 더잡기 승률을 보면은, 네, 90%에 가까운 승률을 가졌죠, 더잡기가.
그렇죠. 네.
1위를 달리고 있었던
거의 예외를 찾아보기가 좀 간혹 있긴 한데.
그렇죠. 10판에 한 판 정도는 뭐 가끔 지는데 거의 뭐 9판은 이기니까 굉장히 유리하다고 볼 수 있죠.
네네. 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13초가 남은 상황. 홍사빠의 안해용이 더 잡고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양 선수 1대1의 가운데
안해용으로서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죠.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잡았!
자, 잘 버티는 이재안. 아, 풀렸어요. 풀렸습니다. 5초. 아, 이재안이 잘 버텼는데요. 3초.
몸따기 시도하는 이재안.
빗장거리!
빗장거리, 빗장! 아, 이재안 회심에 빗장거리 시도했는데. 자, 이 재재판 승부를 못 냈어요.
끝났습니다.
네, 못 냈지만은 이재안 선수가 경고 2개, 안해용 선수가 경고 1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연장전에서도 더 잡기를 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안해용이 연장 30초 더 잡기를 하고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아, 여기서 네, 들배지기를 했는데
이재안 선수가
아, 안해용 위험했어요.
아, 이재안이 잘 버텼어요.
네.
안해용 선수 삿발을 유리하게 가져갔습니다.
자, 경기를 중단시키고 경기 중에 이제 13초 동안 더 잡기를 했던 안해용 역시 연장 30초도 더 잡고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긴장되는 시간이 주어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작년 설날대회 주인공이었던 청사빠 이재안 선수.
여기서 씨름 경기 룰을 잠시 설명해 드리면은 만약에 이 연장전에서 승부가 나지 않는다 하였을 때 바로 경고 수 가지고 승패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들고 있는 의성군청의
그만큼 경고가 이 경기 승패에 대해서 굉장히 승패를 좌우하죠.
그러니까 이제 적극적인 플레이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네.
소극적인 플레이를 하면 이제 바로 경고가 주어지기 때문에.
네, 씨름의 기술력을 좀 요구하기 위해서 이러한 경고제가 도입된 거죠.
네.
1m 84cm의 신장의 청사빠 이재안, 홍사빠 안해용 선수는 1m 77cm의 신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재안 184cm, 안해용은 177cm. 자, 연장 30초.
호명리
아, 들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안해용! 아, 서력하는군요.
네, 안해용 선수. 네, 작년 설날 대회에서는 패배를 이번에 수립하네요.
네.
아, 예, 신택상 감독이 이직을 했죠.
이의제기를 했죠? 네, 지금 모래판에 어떤 선수의 몸이 먼저 떨어졌는지. 자, 신택상 감독이 지금 이의제기를 했어요.
네, 이인봉 주심은 홍사빠 안해용 선수를 승리를 했지만은 또 신택상 감독이 이 상대의 또 무릎 팔꿈치가 먼저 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아서 네, 의지를 했습니다.
네. 비디오 판독. 잠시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네, 작년까지도 심판위원장이 혼자서 이 경기 감독을 받지만은 지금은 경기감독위원회에서도 같이 이 경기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디오 판독 결과 나오겠습니다.
비디오 판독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홍사빠 선수의 오른쪽 팔꿈치가 지면에 먼저다.
아, 이렇게 되면 뒤집어지는군요.
청사빠 선수의
아, 번복이 되네요.
뒤집어집니다. 네. 안해용의 손에 먼저 모래판에 닿았다는 얘기예요.
네, 공격을 하지 마지막 부분에 네, 마무리가 삿발을 조금 더 당겨줬어야 되는데
아, 마지막 부분에서 마무리가. 아, 이렇게 되면 결과가 완전히 뒤집혀 버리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서력을 못하고 마는군요.
아, 네. 이 손바닥이 먼저 모래판에 닿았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몸에
다시 한번 볼까요?
경기장 바닥에
아, 여기서 제 배지기 시도하죠.
네, 여기까지 거의
여기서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서
준결승전에
네, 팔꿈치가 먼저 지면에 닿고 마는군요.
아, 팔꿈치군요. 안해용의 팔꿈치였습니다.
아, 이재안이 저런 불리한 상황에서 말이죠.
네, 이런 모든 것들을 계산합니다.
아, 이게 되치기인데 말이에요.
네.
홍사빠 안해용의 팔꿈치가 먼저 모래판에 닿았습니다.
예, 안해용 선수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지만은 마지막 마무리에서 네, 미급한 몸을 보여줘서 팔꿈치가 먼저 지면에 닿는 모습이 예, 화면.
네, 맞네요. 네.